계절에 맞지 않는 털 실내화를
예뻐요. 예쁘다.
예뻐. 즐거운 쇼핑. 아, 정말 일찍 일어날 걸. 너무 예뻐.
그럼 내일 또 다이어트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시킨 까르보나라가 나왔습니다.
H&M X 지암바티스타 발리 드레스를 사러 갑니다. 지암바티스타 발리라는 디자이너의 브랜드를 생각했을 때는 거의 십분의 일도 되지 않는 가격이라서 이런 날을 놓치면 안 되죠, 쇼핑 매니아가. 너무 급하게 나와서 계절에 맞지 않는 털 실내화를 신고 지금 뛰어가야 돼. 어, 줄 섰다, 줄 섰다. 아, 너무 예쁘다. 세상에. 어, 대박, 대박. 어머, 이거 실물이 더 이쁘다. 이거는 살 생각 없었는데. 어, 어떡해. 이게 실물이 더 이뻐요. 아, 이것도 이쁘다. 세상에, 세상에. 대박. 이거 제가 꼭 살 거예요. 그리고 이거 병렬이 오빠 사라고 하려고요. 아, 다행이다. 이렇게 적습니다. 어, 아, 이거 해야 돼?
어, 해주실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오늘 알람 열 개 놓은 거 알지? 언제 들어가요?
열 시 반에 이제 입장하시.
아, 네. 아, 팔찌 색상도 쇼핑 시간이 있구나.
아, 와, 십 분이네.
오빠, 근데 십 분밖에 못해? 나가야 돼?
<laughs>
저건 안 살려고 했잖아, 하트랑. 근데 예뻐가지고 다 사야 될 것 같아.
들어갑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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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뻐요. 쇼핑, 즐거운 쇼핑. 예쁘다.
예뻐. 아, 이거 마지막 남은 거래요. 디스플레이 빼달라고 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확인해드릴게요.
아, 네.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아, 여유 있는 줄 알았어. 아, 물건을 다 살 수 있는 게 아니구나. 응? 이것도 사야 되는데 없어요. 어, 이거 내 사이즈야. 얘는 삼십육이야. 이거 내 사이즈야.
다행이다.
당일이랑 다음 날까지만 가능하시고 저희 매장에서만 교환 환불 가능하시고요.
감사해요. 아, 네네. 다 포장해주세요. 내가 옷을 이렇게 열정적으로. 아, 좀 더 일찍 왔어야 됐어. 아, 아, 정말 일찍 일어날 걸. 진짜 마네킹에 걸려있는 거 다 샀어요.
뭘 그렇게 많이 샀어, 에이치앤엠에서?
오빠, 너무 이뻐. 나 너무 신나.
음.
나 너무 신발 창피해. 가자.
아, 근데 잘 어울려, 백이랑.
뭐가 들어져.
아니, 아니야. 지금 너무 이뻐. 너무 이뻐. 그대로 가자.
네, 너무 행복해요.
뭔가 안쓰럽다, 야.
아, 맛있겠다. 여기 오빠 만두가 맛있어. 새우 소롱포하고 짜장면 나눠 먹자.
음.
많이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아, 꼬바로 먹고 싶긴 한데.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쇼핑하고 나니까 체력이 완전 소진됐어. 육즙을 여기다 쭉 짜서. 음, 음. 생강도 다. 어, 혼자 명동에 갈 거예요. 이렇게 입고 며칠째 같은 옷이긴 한데요. 이거 원래 병리 오빠가 입으려고 산 건데 제가 마음에 들어서 요즘에 제가 많이 입어요. 사실 가방이 막 어울리는 건 아닌데 그냥 귀찮아서 들고 나갈게요. 어, 디피가 다 바뀌었네. 오늘 목표는 제가 예약해놓은 옷을 찾으러 가는 거니까 개미지옥을 빠져나가야겠습니다. 여기를 지나가겠습니다. 어, 수영복 이쁘다. 어, 여기 있다. 지금 물건을 갖고 내려오신다고 하셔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드디어 받았어요. 드레스 한 벌이 더 남아있는데 그거는 유월 둘째 주 정도에 받을 수 있대요. 요거는 제 사이즈 삼십육 사이즈로 제가 특템. 가벼운 마음으로 밥을 먹으러 갈게요. 어디를 가볼까? 혼밥이 불가능해. 이 안에도 뭐가 있네, 식당들이. 골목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는 원래 혼자서 밥 먹는 거를 어렸을 때부터 되게 잘했어요. 내공이 좀 있어요. 혼자 밥 먹는 거에 대해서. 헉, 떡볶이? 떡볶이는 배달해 먹는 맛이 있지. 어, 뭐야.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 아, 아, 이게 아니야. 셀카봉을 또 잃어버려가지고 저길 가거나 아니면 다이소를 가서 삐에로 쇼핑에 갈게요.
네, 시식해보시고 가세요.
일단 당 충전. 근데 삐에로 쇼핑 이런 데는 물건 찾기가 너무 힘들어. 그냥 셀카봉을 하나 사러 온 것뿐인데 너무 미로 같네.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너무 정신이 없어서 일단 빠져나왔고요. 다이소에 가서 사야겠어요. 다이소. 오, 이거 사야겠어. 좋아요. 물을 많이 마셔야 되기 때문에 검정색도 사야겠어요. 두 개. 요거. 요거. 셀카봉이 생겼습니다. 어, 근데 오천 원짜리 셀카봉이라서 약해요, 되게. 이거라도 있어서 다행이에요. 명동은 길거리 음식이 진짜 맛있는데 현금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슬프지만 길거리 음식은 못 먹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명동을 혼자 걸은 건 고등학교 때 이후로 처음인 것 같아요. 뭐 파는 데예요?
파스타요. 이태리 파스타.
아, 쿠폰을 주셨는데 쿠폰이 있어서 갈게요. 맛있을 것 같아. 피자를 무제한 저거 해준다는데 혼자 온 나에게도 줄까요? 크림소스 스파게티를 먹을 거예요.
이렇게 밥 먹고 사무실 가서 일 조금 하고 일정은 마무리하겠습니다. 배고파서 피클을. 일, 이, 삼, 사, 오. 이걸 어떻게 다 먹지? 대박. 진짜 피자가 서비스로 나왔어. 겁나 잘 먹어. 그럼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기 때문에.
하얀 거짓말.
제가 시킨 까르보나라가 나왔습니다. 국물에도 찍을게요. 찍어갖고. 음, 맛있음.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나이 드니까 조금 이거 쇼핑 조금 하고 밥 먹으니까 이제 졸려요. 진짜 배부르다. 그리고 너무 졸려 지금. 밥 먹고 바로 자면 안 되잖아요. 밥 먹으면 너무 졸리는데 그 졸림을 참을 수가 없고 진짜 밥 먹고 딱 바로 잤을 때 진짜 꿀잠 자요. 근데 어쨌든 지금 배가 여기까지 불러. 피자를 다섯 조각이나 먹었잖아. 내가 이러고서 헬스장에 가서 러닝머신을 한 시간 한다. 그러면 이제 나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거지. 근데 저는 오늘은 보통으로 살겠습니다. 낮에 내가 혼자 까르보나라를 먹었거든. 그 식당이 완전 강추야.
어디요?
반찬으로 피자가 나왔어. 내일부터 덴마크 다이어트를 할 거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죠.
지금 먹어야죠.
어? 치즈가 생각보다 적어. 내가 상상했던 그런 느낌이 아니야. 난 그렇게 열심히 운동을 한 건 아니었는데 삼십 대 중반 되고 나서 정말 꾸준히 한 것 같아. 이십 대 때랑 완전 달라.
어, 힘들어.
응.
살려고 하잖아요.
응. 그래서 살려고 하는 거야. 건강하게 살려고. 아까 사무실에서 꿀잠 잤어. <laughs> 잠깐 잠.
피로해 보였어.
응. 아니 아침부터 명동 가서 옷 사고 하니까 이게 힘이 쭉 빠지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별거 아닌. 오늘이 유월 일일이지?
네.
화이팅 합시다. 유월 일일. 유월. 앉아주세요. 나갈 거예요. 딱, 가만 딱. 가만 앉아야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참. 아이고 좋아요. 우리 밤이는 착해요. 가자 가자. 안녕.